요즘 엠비티아이만큼이나 핫 키워드는 퍼스널 컬러입니다. 퍼스널 컬러란 개개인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컬러를 찾아내고 일상에서 활용하여 자신의 활동 영역에서 최대치의 에너지를 얻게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럼 과연 퍼스널 컬러는 무엇이고 나의 퍼스널 컬러를 알면 무엇이 좋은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컬러를 통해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모든 색채에는 톤에 따라 크게 사계절 색채계를 이루고 있습니다. 핑크에도 웜톤과 쿨톤이, 레드에도 웜레드와 쿨레드가 있으며 바이올렛 역시 웜톤과 쿨톤의 바이올렛 컬러가 존재해요. 그렇다면 나는 웜과 쿨 중 어떤 톤의 컬러가 어울리는지 한번 찾아보세요. 다음은 자연광 아래에서 골드와 실버의 액세서리 중 내게 어떤 컬러의 액세서리가 잘 어울리는지 한번 테스트해보세요. 이때 골드톤의 주얼리가 잘 어울린다면 웜톤, 실버톤의 주얼리가 잘 어울린다면 쿨톤일 가능성이 높겠죠. 다음은 손목 핏줄로 테스트를 해볼 텐데요. 손목 안쪽 정맥색을 살펴봐서 혈관이 초록색에 가깝다면 웜톤, 푸른색에 가깝다면 쿨톤으로 볼 수 있어요. 그럼 웜톤에는 어떤 컬러가 있을까요? 봄 웜톤과 가을 웜톤이 있어요. 봄 웜톤을 가진 분들의 특징을 보면 따뜻하고 귀엽고 발랄하며 에너지틱한 매력을 볼 수 있어요. 대표적인 봄 브라이트의 vivid 웜톤 퍼스널 컬러를 가진 연예인으로는 통통 튀고 귀여운 이미지의 아이유가 있어요. 그리고 가을 웜톤을 가진 분들의 특징은 분위기 있고 고혹적이며 섹시한 매력을 가진 걸 볼 수 있어요. 가을 딥의 퍼스널 컬러인 연예인으로는 이효리를 들 수 있고요. 중채도와 중명도의 뮤트톤이 자연스러운 제니의 퍼스널 컬러는 웜톤의 가을 뮤트톤이라고 볼 수 있어요. 다양한 시도를 하는 제니가 블랙 헤어에 블루톤의 메이크업을 한 사진을 보겠습니다. 브라운톤의 헤어 컬러와 오렌지빛의 피치 컬러 메이크업과 비교해보면 확실히 어색하고 제니의 매력을 살리지 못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웜톤의 제니는 은은하고 부드러우며 따뜻한 메이크업을 주로 하는 걸 볼 수 있어요. 웜톤이다 보니 주로 메이크업은 내추럴하면서도 살짝 혈색과 윤광만 강조하는 메이크업을 하는 편이지만 컨셉에 따라 스모키 아이라인 그리고 레드 립스틱으로 섹시한 분위기를 연출하기도 합니다. 다음 쿨톤에는 여름 쿨톤과 겨울 쿨톤이 있어요. 여름 쿨톤의 소유자는 맑고 청순하고 깨끗한 특징을 들 수 있어요. 대표적인 여자 연예인으로는 여름 뮤트의 전지현과 이영애를 들 수 있어요. 이들은 고급스럽고 우아하며 깨끗하고 청순한 매력이 돋보이는 연예인으로 광고 컨셉에서 의상이나 메이크업도 자신의 퍼스널 컬러에 어울리게 연출하여 자신의 매력을 극대화하는 걸 볼 수 있어요. 다음은 시크하고 세련된 도회적인 이미지의 겨울 쿨톤에 대해 알아볼게요. 대표적인 겨울 쿨톤의 김소연 씨는 드라마 펜트하우스에서 비비드한 의상으로 매력을 어필하였죠. 다음은 겨울 쿨톤의 김혜수 씨가 웜톤으로 연출했을 때의 모습과 상반된 쿨톤으로 연출했을 때 차이가 보이시나요? 이처럼 퍼스널 컬러는 단지 패션에서뿐만 아니라 메이크업, 헤어 등에서도 자신의 매력을 가장 극대화할 수 있는 요소로 점점 퍼스널 컬러에 대한 관심은 식을 줄 모르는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